이 공이 안 맞는다 하더라도 잘 보세요. 초코치를 이쁘게 하시고 나서 이렇게 한 뼘 정도의 거리에다가 놓으시고 오십에서 이십 되면 삼십이잖아요. 그러면 그 삼십 포인트를 치면은 이 포인트를 바라보고 들어가는 걸로 생각하세요. 그럼 요, 이쪽으로 향하지 않고 요 뒤로 갔다. 그럼 테이블 조금 긴 거라고 보시면 돼요. 테이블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또 가르쳐주는 분들이 생각하는 것도 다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그렇게 알고 계시고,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이 삼십 포인트에다가 큐선을 만든다. 세 시 쓰리 팁에 삼십 포인트를 향하게 큐선을 이렇게 세워놓고 나서 자세를 잡는 거예요. 그리고 엎드려서 여기까지 빼서 그대로 쭉. 자, 큐 보세요. 지금 또 공만 보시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자, 큐 보세요. 제가 좀 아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한 점에 여기 있었다고요, 공이. 내가 여기까지 나갔어요. 예비 스트로크 없이 쭉 밀면서 다시 보세요. 여기서 여기까지 빼서 여기까지 다 미는 거예요. 자, 큐 높이 보세요. 상단 아니고 하단도 아니고 중단 정도 되는 느낌으로 쭉 지키고 있었다고요. 이게 이제 몸에 배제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어제는 이제 첫날이었고 오늘 둘째 날인데, 여기 또 계신 분들은 오늘부터 당구를 새롭게 입문한다는 생각 갖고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사십 일 동안 쉬다가 와서 치시니까 이상하지 않으세요? 저는 열흘 만에 공을 치러 갔는데 이 공이 이상하더라고요. 때려보니까. 그러니 내가 이상하면은 저보다 점수 약하신 분들은 더 이상하다라는 거죠. 아닌가요? 내 생각인가요? 네. 그래서 자, 이제 이게 이제 법이 됐어요. 그러면 공을 이제 밀어치기를 하다가 안 되면 또 이 연습을 자꾸 하는 거예요. 거울 앞에서나 테이블에서. 그게 자꾸 몸에 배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 말은. 그런 습관을 들였을 때 한해서 쭉쭉 미는 게 좋아진다는 걸 어떤 느낌을 받, 받는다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이렇게 안 하신다는 거죠. 억지로 이렇게 밀려고 하는 거 안 하신다는 거지. 이, 이, 이 방법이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걸 느끼신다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하시는 거죠? 두 번째 손가락 안에까지, 이 두 번째 손가락 안에까지 빼서 여기서부터 쭉 팔 이렇게 붙이고 큐에다가 정말 이렇게 해주시면은 몸에 배시면 저랑 똑같은 방법으로 칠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예. 뭐 저를 뭐, 어, 안 좋아하시면은 뭐 편한 대로 하시고, 예, 저를 좋아하신다면 이왕이면 다 엉청하라고 저하고 똑같이 흉내를 한번 내보세요. 흉내. 눈썰미, 흉내, 암기, 어, 안 되면 될 때까지, 뭐 이런 말, 조, 좋은 말 있잖아요. 꼭 그렇게 생각하시라고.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공이 이렇게 서 있어요. 두 공은 가까운데 이적구는 멀어요. 그럼 이 공은 중단으로 내려가면 절대 안 돼요. 이 밀어치기야말로 상단을 주고 치시는 건데, 자, 이제 이쪽 뒤로 가서 한번 보셔봐요. 어, 지금 두 공에다가 큐를 올려놓으면은 단쿠션을 향하게 돼 있어요. 지금 이렇게 예를 들어서, 자, 지금부터 이제 밀어치기를 다양하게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백 퍼센트 치면 일로 가니 두께를 이쪽으로 십 퍼센트 놔두고 이쪽으로 구십 퍼센트를 쳤을 때 이 공을 편하게 가서 맞을 수 있는데, 왜 구십 퍼센트를 쳐야 되느냐? 첫 번째 공을 일로 보내면 안 되잖아요. 이쪽으로 보내서 원, 투로 이렇게 올라와야지 여기서 모아지지. 백 퍼센트 쳐도 맞을 수도 있긴 한, 하지만 입사가 봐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모아치기 하는 방법은 안 된다. 그쵸? 그럼 고수는 아니라는 거죠. 고수는 어떤 공을 봤을 때 최대한 두 번째 공 위치로 오게끔 하는 분이 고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렇게 치셔야 한다는 거지. 근데 가까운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예, 투터치 하더라도 쳐보시는 거야 자꾸. 자, 보세요. 상단 열 시 정도 주고 이렇게 빼서 여기서 쭉 이렇게 밀어서 치는 거예요. 자, 지금 투터치예요. 음, 투터치예요. 투터치는 치신 분만 알아요. 옆에서 상대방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치셔야 돼요? 어, 하늘에서 찍고 있기 때문에 공 하나 정도만 딱 떼어놓고 한번 해보자고요. 음. 요거 이만큼 더 가야 돼. 자, 그러면 좀 전에 제가 투터치라고 인정을 했어요. 말을 했어요. 그러면 또 한 번 쳤을 때는 투터치를 안 하게끔 제가 설명을 하면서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이때는 이제 옵션. 네, 약간의 옵션을 해주셔야 돼요. 자, 보세요.
열 시에다가 주시고 천천히 빼면서 내가 큐를 이렇게 미는 거예요. 그럼 이제 투타치는 안 됐는데 얘는 못 맞췄어. 그래서 점점점 좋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서 찾아가시는 거예요. 자, 또 한번 보세요. 그러면 지금 이쪽으로 빠졌으니까 이제 맞아야 되면 두께를 좀 더 빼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꾸 두껍게 치니까 두 번째 공이 안 맞으니까 요번에 조금만 더 빼볼게요. 아, 이만큼 더 맞아라. 자, 자, 보세요. 여기서 내가 큐를 이렇게. 어이. 자, 지금도 저도 실수 나왔잖아요. 그럼 뭐, 뭐라고 설명해줘요? 공을 어, 치고 나서의 행동이 치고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치기 전에 올려 쳐버리니까 실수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을 좀 해보시고 여기서 빼서 내가 큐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 저 공이 이제 맞고 저 공도 이쪽으로 오니까 이제 조금 편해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다음 공은 없어요. 근데 자꾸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연습을 하셔야 된다는 거지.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시고 연습을 하다 보면은 그다음부터 이제 이런 공이 이제 자신감도 생기고, 그다음부터는 이제 어, 이 정도는 내가 치는 요령 알아. 예. 그렇게 좀 이해해 보시라는 거예요. 자, 또 보세요. 그러면 이제 오히려 아예 이렇게 장쿠션 아니면 코너 쪽에다가 공을 세워놓고 백 퍼센트 치면은 코너 쪽으로 향하게 해놓고 하는 것도 괜찮다 이거죠. 공을 치다 보면은 이런저런 공들이 많이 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잘 됐을 때 안 됐을 때 쭉 설명을 해드려야지 조금 더 이해가 되시겠다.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서 일적구를 바라보면서 빼서 내가 가볍게 내가 이렇게 들어 올린다. 그러면 저 공이 이쪽으로 오게 되니까 어, 다음 공 또 편하게. 지금은 이제 이 공을 치는 게 좋은지, 그 다음에 이 공을 쳐서 얘를 맞췄을 때 얘가 어떻게 돌아올 건지, 그런 것도 나중에는 이제 설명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그냥 내가 눕고 싶은 대로 누운 거예요. 네. 그러면 이쪽으로 치워가지고 얘를 땅 쳐서 이렇게 내려가고 얘 이렇게 내려가게 할 수도 있, 있는데, 어, 밀어치기 시간이니까 그렇게 이쁘게 봐주시고, 자, 수구로, 수구로 일적구를 밀어치기를 해서 직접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빠지지 않을 정도의 공간이 되니까 직접 또는 원쿠션 이용해서, 어, 이 목적구를 마치고 나서 일적구가 이렇게 입사각, 반사각으로 오게끔 해갖고 이제 모아치기 하는 걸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로 조금 애매한 게 뭡니까? 가깝단 말이죠. 그러면 공 하나 정도 빠져 있네요. 대충. 근데 지금 공은 두께를 좀 빼기 때문에 약간 옵션 안 해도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나는 불편하다 그러면 옵션을 해보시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두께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나 칠십 퍼센트 정도를 치시면서 이쪽으로 칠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치시고, 나는 약간 아홉 시 정도에다가 아니면 아홉 시 정도에다가 빼서 내가 가볍게 내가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럼 저 공 오는 거 한번 보자고요. 자, 다음 공 또 안 이쁘다고, 아, 저거 별로 안 좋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칠 때마다 공은 다 다르게 세요. 왜? 왜냐면 사람인지라 똑같이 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그때 힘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이쁘고 봐주시고, 그러면 지금은 가까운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가까운 공에 대해서 이해 좀 시켜드리는 거예요. 음. 다시 보시면 또 공을 갖다 대보니까 하나 정도 떨어졌어요. 그러면 좀 아까 내가 여기서 계속 잘못된 거 하나씩 하나씩 이해시켜드리면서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그 생각을, 아니면 그 연습을 많이 하신 분에 한해서 이 공을 제가 처음에 친 것처럼 힘들듯, 아니면 또 한 번 치게 되면 또 이쁘게 쓸 수도 있고, 뭐가 생길까요? 자신감이 생길 수 있잖아요. 자신감. 내가 이렇게 가깝게 있는 공을 밀어치기를 해서 일적구를 입사각 반사구로 해서 이적구로 유도할 수 있다. 그럼 무슨 점수가 이 정도 생각하면서 치셨다고 치면은 당구장 점수는 몇 점 정도 될까요? 사이즈가. 영희님. 더 쓰세요. 이 공 가깝다고요, 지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 어떻게 가까운데 이게 삼백이냐고. 조금, 조금만 더 더.
오백.
그쵸. 한 오백 정도 돼야 된다고 봐요. 얘가 여기 있으면은, 한 뼘 거리면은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돼. 근데 가까우니까 이제 이렇게 한번 말을 해볼까요? 약간 쪼그르셔. 투타실까봐. 예? 그래서 자꾸 내가 언제든 내가 편하게 칠 수 있게끔 연습을 많이 해놓으셔야 돼. 그 어떤 요령만 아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요령만. 예. 그래서 그렇게 이해 좀 시켜드린 거예요. 자, 또 보시면 라인을 여기다가 잡으셔요. 아니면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제 내가 원쿠션으로 이용해서 칠 수도 있어야 되고 직접 칠 수도 있어야 되고. 근데 내가 직접 치고 싶은데 원쿠션을 맞아도 상관없잖아요. 예? 근데 상대방한테 기죽이려고 나 직접 친 건데 원쿠션 맞아서 아 미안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더 짜증내죠. 아, 씨, 가뜩이나 맞아갖고 꽃다 맞았는데 또 나한테 놀리기까지 해, 뭐 이런 식으로. 예. 자, 그러면 보세요. 라인을 여기를 잡고 두께를 뺄 때는 조금 더 편하네요. 자, 이번엔 옵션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 빼서 음. 뒤로 이제 원쿠션 한번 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지금은 두께가 얇아지면서부터는 업샷을 안 해도 된다. 그거 또 한 가지 배우신 거예요, 오늘. 그렇죠? 아, 대답을 좀 해보셔봐. <laughs> 예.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어, 가까운 거리에서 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내 수구하고 일적구하고의 어떤 각도 기울기.